예수님의 사랑 마음에 담아 나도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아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마음에 담아 나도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아요. 예수님의 사랑 마음에 담아 나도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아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마음에 담아 나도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아요. 예수님 사랑해 내 마음 더 앞을 보고 넘쳐나요. 작은 나도 사랑하며 섬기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래요. 우리 모두 함께 예수님의 사랑 마음에 담아 나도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아요. 내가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나의 생각과 말, 행동도 거룩하게, 거룩하게 만들어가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나의 생각과 말, 행동도 거룩하게, 거룩하게 만들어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그 사진으로 여러분들이 얼마나 영상을 잘 보고 어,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어, 목사님이 선생님들과 함께 소식을 잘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함께 이 영상으로 말씀을 잘 나눴으면 좋겠고요. 어, 건강하게 잘 만나서 우리가 미루었던 여러 가지 어, 캠프나 소풍이나 다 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 잘 지키셨으면 좋겠고요. 네, 봉헌을 어, 해야 되지만 저희가 영상으로 하는 관계로 봉헌은 나중에 하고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한 명도 음, 이 질병으로 아프지 않게 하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가족과 어, 친구들을 잘 에, 지켜주셔서 한 명도 아픈 사람 없이 이 시기를 잘 이겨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바라옵기는 하나님, 이 질병으로 아파하는 사람들 빨리 완쾌되어서 하나님의 기쁨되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움 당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어, 우리들을 돌봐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건강해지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멀리서도 어, 영상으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잘 훈련되어 어디에서나 음, 하나님을 신앙하는 예배자로 잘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음, 성경이 다 준비된 줄 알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야기를 음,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내용인데요. 그 당시에는 특별히 식사 그림에도 보면 어, 자세히 보면 보이겠지만 빵과 포도주와 물고기들과 이런 게 있습니다. 어, 거기에는 주식이 밥이 아니기 때문에 어, 빵을, 마른 빵을 먹고요. 어, 물고기와 이렇게 포도주로 함께 식사하는 내용이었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께서 축사하시면서 어, 제자들에게 밥을 먹이면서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보시죠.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떡을 오늘은 특별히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 떡은 내 몸이다 하는 거예요. 내 살이다, 내 몸이다 하면서 떡을 먹이는 겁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십칠 절 네, 보면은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잔을 주면서 마시게 하셨어요. 마시게 하면서 이르시되 이십팔 절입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빵을 주면서 이것은 내 살이다. 어, 포도주, 음료를 주면서 이것은 내 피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자, 어, 제자들을 가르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어, 목사님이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한 가지 질문을 준비해 왔습니다. 뭐냐? 어, 예수님이 왜 굳이 어렵게 어, 제자들에게 살과 피를 나누셔야 했을까? 어, 오늘 내용을 여러분들도 어, 이제 어려서부터 들어서 알고 계시겠지만 예수님이 세상의 수많은 죄인들, 특별히 나를 위해서 죄를 진 사람들을 위해서 이 세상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단 말이에요.
그 못 박혀 죽으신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내가 왜 몸을 너희들을 위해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주, 죽어야 되냐? 예수님이 왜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고 돌아가셔야 했을까라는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만약에 쉽게 하면 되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났을 때 너 어떤 어떤 죄 있지? 그냥 없던 걸로 해줄게. 땡! 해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굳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몸과 피를 나누신 거예요. 왜냐? 꼭 이것을 하나님이 해야 된다고 하셨고 하나님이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거란 말이에요. 왜 굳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몸과 피를 우리에게 나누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예수님이 이야기하실 때 떡을 먹이면서 이것을 꼭 먹어야 된다 그랬어요. 먹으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또 마시게 하면서 어, 안 마시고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마셔라. 이것을 꼭 마셔야 되고 이것은 나의 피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굳이 예수님이 어, 밥 먹고 있는데 떡을 먹이면서 이것은 나의 살이다. 이것은 나의 피다. 이것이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이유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왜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셨을까? 굳이 찾아오셔가지고 굳이 찾아오셔서 가르쳐주고 어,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힘을 준 다음에 어, 오래오래 같이 살면 되는데 굳이 우리를 위해서 살과 피를 어, 나눠주셔야 했을까? 어, 목사님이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우리는 먼저 특별한 상황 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네, 네, 어, 예, 들어오세요. 네.
이 대학생들은 시지각에 관한 문제를 풀기 위해 방송국에 왔습니다.
네. 이민호 씨, 예.
출제자가 학생들에게 아주 간단한 문제를 보여줍니다.
어, 우리 이비에스에서 인간의 지각발달 과정을 다룬
다음 A, B, C 세 개의 선 중 옆에 그려진 X선과 길이가 같은 것은 어떤 것일까요?
네, 저는 이번에 그 프로젝트 맡은 교수고요. 어, 오늘 여러분들이 하실 테스트는 아주 간단합니다.
정답은 물론 B입니다.
네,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A, B, C 뭐 기억력 테스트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문제가 너무 쉬운가요? 그런데 이 방에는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삼 초 동안만 대답해야 됩니다.
마지막 의자에 앉은 한 명을 뺀 나머지 여섯 명은 실험을 도와주러 온 연기자들. 여섯 명의 공모자는 미리 짠 대로 줄줄이 틀린 답을 댈 겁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의자에 앉은 단 한 명의 실험 참가자.
그들은 과연 소신껏 정답을 말할 수 있을까요?
아,
실험이 시작됩니다.
네. 네.
방에 들어온 동환 씨는 아무것도 모른 채 출제자가 시키는 대로 마지막 일곱 번째 의자에 앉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기 A, B, C 세 선이 있고요. X선이 있죠? X선하고 똑같다고 생각되는 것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간단하죠? 네, 이건 뭐 개인의 능력을 뭐 검증하거나 뭐 기억력 테스트하고 이런 거 아니니까 그냥 X,
너무 쉬운가요? 피식 웃는군요. 그런데
예, 정답은 A입니다.
A, 다음 A, 다음
정답은 A입니다. 정답은 A.
이런, 정답이 A라뇨? 혹시 잘못 본 건 아닐까요? 정말 이상합니다.
다음 A, 어,
네, 정답은 A입니다.
정답은 A입니다.
어,
이제 마지막 동환 씨가 답할 차례.
다음 B,
정답은 B입니다.
다행히 첫 번째는 제대로 답했군요.
네, 이십 번,
갑자기 다음 문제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동환 씨.
예, 한번 보시죠.
정답은 B입니다.
B, 예, 다음 B,
정답은 B입니다.
이번에도 틀린 답을 말하는 사람들. 이상한지 자꾸 동환 씨가 옆 사람들을 흘깃 쳐다봅니다.
다음 다음
또 동환 씨가 대답할 차례군요. 이때 여섯 명의 공모자는 미리 짠 대로 일제히 동환 씨를 쳐다봅니다. 과연 동환 씨는 이 압박을 이겨내고 정답을 말할 수 있을까요?
B,
정답은 B입니다. 정답은 B입니다.
B,
틀렸습니다.
네, 다음 문제.
동환 씨는 정답이 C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휩쓸려 여섯 명과 똑같이 대답하고 맙니다.
팔 번 문제. 네, 네, 정답은 B. 어, A, 다음, 어, C, C, 다음,
정답은 A입니다. 정답은 C입니다.
육 대 일의 싸움. 이 방에서 진실은 너무나 쉽게 버림받습니다.
네.
실험이 끝나고 이제야 상황 파악을 한 동환 씨.
속으로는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이게 왜 이게 아닌데 왜 이럴까 생각하다가 어. 다 뭐 저는 혼자 C인데 B로 뭐라 하시는 거예요. 아, 아 혼자 바보게 되기가 싫어갖고 아 따라가자 그냥 따라갔죠.
만약에 혼자만 다른 답을 이야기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드셨어요?
남들은 정상인데 저는 비정상.
그렇다면 이 마지막 일곱 번째 의자에 몇 명을 더 앉혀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C입니다.
C. 다음.
정답은 C입니다.
C. 다음.
분명 정답은 B인데 얼굴에 황당하다는 표정이 스치는군요. 선택의 순간은 점점 다가오고
정답은 C입니다.
C. 다음.
정답은 C입니다.
음, C.
정답은 C입니다.
결국 이 마지막 의자에 앉았던 사람들 중 칠십 퍼센트가 보이지 않는 압력에 굴복해 어처구니 없게도 틀린 답을 따라하고 말았습니다.
C.
네, 정답은 C입니다.
네, C. 다음.
정답은 C입니다.
C. 다음.
C입니다.
네.
자꾸 다 똑같은 거 말하니까 아, 헷갈렸는데 내가 잘못 봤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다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제가, 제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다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왠지 틀리면은 왠지 다른 사람한테 신경 쓰일 것 같기도 하고
어...
괜히 튀는 게 싫어서 아 그냥 이렇게 묻어가자 이런 식으로.
A가 맞는 답이면 다른 사람이 다 B라고 얘기했더라도 A라고 얘기할 거라고 얘기하지만 그 사람들을 그 실험실에다 똑같이 넣어놓으면 그때는 심지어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그냥 틀린 답을 얘기하고 끝내버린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제되는 경험을 하게 되면 우리의 뇌에서 어느 부위가 활성화가 되냐면 신체적으로 우리가 아픔을 당할 때 활성화되는 그 부위가 활성화되는 똑같은 부분이. 그러니까 그게 뭘 보여주냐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그 사람들 속에 포함되려는 아주 강력한 동기가 있다는 거죠.
네, 목사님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무슨 영상이었냐? 우리가 얼마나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고 다른 사람이 원하는 방식과 따라가려고 하는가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다른 사람 눈치를 보면서 사는가 영상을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들이 그냥 봐도 초등학교 일 학년 유치원생이 봐도 누구나 풀 수 있는, 어, 답이 있고 진실이 있었지만 그게 너무 간단하게 무시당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다른 말을 하면 나 또한 그 말에 휩쓸려 가기 쉽단 말이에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 사람들이 어둠 속에 살면서 빛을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 눈치만 보고 살고 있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대요. 영혼을 허락하신 거죠. 사람의 생명과 생기와 어, 영혼을 허락하셨는데 우리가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안 느껴져. 잘 안 느껴지죠. 여러분들 몸 안에 영혼이 있어. 영혼이 지금 느껴져요? 어, 한번 느껴보세요. 내 몸 안에 있는 영혼 지금 어떻게 되나 느껴보세요. 안 느껴지는 거예요. 안 느껴지니까 내가 느낄 수 있는 것만 눈치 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옆 사람 눈치만 보면서 옆 사람이 무슨 말 하나, 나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것과 상관없이 나 혼자 바보 될 수 없다. 나 혼자 비정상 될 수 없다. 나 혼자 이상한 사람 될 수 없다 하면서 다른 사람 눈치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둠이 빛이 오더라도 깨닫지 못하고 진실과 상관없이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어떻게 해요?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은 내 피다. 약속해 놓은 내 언약의 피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죠. 우리는 어떻게 살죠? 먹고 마시면서 사는 거예요. 그 먹고 마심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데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가 먹고 있는 그것, 그것이 내 살이고 너가 먹고 있는 그것, 그것이 내가 허락해준 피다. 너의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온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먹고 마실 때마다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념하고 결단하고 깨달으라는 거예요. 뭐요? 내 안에 영혼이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서 나는 그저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다. 하늘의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예수님이 나를 돕고 계시고 내 안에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그러니 우리가 그냥 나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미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나중에, 지금은 느껴지지 않아. 여러분들 지금 영혼이 느껴져요? 안 느껴져야 정상이에요. 느껴진다고 하면 다시 생각해 봐야 돼. 그거는 배가 어, 밥이 소화되고 있는 거지 영혼의 느낌이 아니야. 영혼은 안 느껴져야 정상이야. 어, 근데 느껴지는 날이 온대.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고 느껴지는 날, 영혼이 오, 정말 살아있는 실체로 느껴지는 날이 온대요. 그 날에는 어떻게 되냐?
내가 아버지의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알 수 없는 신비로운 말이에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빵을 먹으라는 거예요. 어, 빵은 예수님의 살이잖아요. 예수님의 살을 먹으면 예수님이 어디에 있어요? 내 안에 계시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피를 마셔요. 예수님의 피를 마시면 예수님의 일부가, 피가 어디에 있어요? 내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예수님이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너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너를 예수님이 돕고 계시고 하나님이 너에게 그 생명과 영혼을 허락하셨다. 너 안에 이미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너는 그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지금은 느껴지지 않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거다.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될 거다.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어, 혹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빵과 포도주를 먹이시면서 가르치신 거예요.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은, 먹고 마시는 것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행동이에요. 뭐예요? 무엇을 먹어야, 무엇을 마셔야 생명이, 내 건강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그냥 빵과 포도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너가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빵을, 어, 포도주를 나누시면서 그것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고 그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고 이미 너 안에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넣어져 있다. 그러니 그것을 잊지 말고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살아계심 앞에서 살아라. 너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너희들이 정직하고 사랑을 나누면서 살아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어, 빵과 피를, 어, 빵과 포도주를, 살과 피를 나누신 거죠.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직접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스스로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언제나 밥을 먹으면서 밥 먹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왜 기도를 해요? 내가 먹고 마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요, 내가 이것을 먹어서 이 음식이 나를 살리는 것처럼, 나를 살리는 것은 음식뿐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고 내 안에 나를 도우신 성령님 덕분이다. 내가 그것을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식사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본을 보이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진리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그냥 빵과 포도주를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빵과 포도주를 먹이시는, 빵과 포도주를 먹듯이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어, 성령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 덕분에 우리가 사는 것이다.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때로 외롭고 때로 피곤하고 어렵고 힘들 때가 있더라도 여러분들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언제나 밥 먹을 때마다 아, 이것은 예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살과 피구나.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를 이렇게 살리시니 내가 다른 사람의 눈치보다, 내가 다른 사람의 가르침보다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어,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결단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내 안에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사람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의 약속이고 예수님의 언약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살과 피는, 이 빵과 포도주는 내 언약, 언약의 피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약속을 지키시니 여러분들 그 약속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삶으로 드러내는 어, 예수님의 사람들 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그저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의 눈치만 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신앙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어, 붙들어 주셔서 때로 어렵고 힘들고 지금처럼 예배드리기 어려운 이런 시기도 저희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우리들의 살과 피가 되어주시는, 우리들의 살과 피의 새끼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어, 생명을 믿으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신앙을 더하여 주셔서 저희들 부족함 없이 때로 흔들리더라도 잘 극복하여서 하나님을 잘 붙들고 신앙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 저희들이 아마 지금 삼월인데요. 어, 아마도 사월 에, 어느 정도까지 어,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미정이지만 어쨌든 하루 속히 이게 해결돼서 여러분들 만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집에서도 어, 내복 입고 하더라도 마음을 잘 정돈해서 예수님 앞에 잘 예배드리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살과 피가 되신 예수님을 어, 마음에 잘 품고 예배 잘 드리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이번 주는 뭐 목사님이 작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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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그리기 뭐 이런 거 해서 선물도 주려고 하는데요. 어쨌든 정돈되는 대로 선생님들과 함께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참여해 주시면 어, 좋은 선물로 여러분들에게 답하면서 함께 잘 신앙훈련을 각자의 자리에서 잘 했으면 좋겠고요. 네, 목사님 아직 건강하게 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잘 이 시기를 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